삼 년째 튜울립 구근을 심어 키우면서 이제는 성공할 때도 되었는데 역시 실패만 거듭하고 있는 탱자의 튜울립 구근 심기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 남자가 꽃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나이가 든 거라죠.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. 흔히 남자들이 젊고 예쁜 여자분들을 꽃으로 표현을 하는데 두 발로 걸어다니는 꽃은 이쁜 만큼 감당하기도 힘들고 비용면에서도 비효율적인 고로 아무 말 없이 지가 알아서 피고 싶으면 피고 지고 싶으면 조용히 죽어 사라지는 튤립에 탱자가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인지도 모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일 대학 동기 남날박군이 튜울립 구근을 오십 개나 보내줬습니다. 이 튜울립 구근이 보기에는 먹음직해 보여서 삶아 먹을 수 있으면 참 좋을 낀데 이거 뭐 작년에 열 개 심어서 절반도 피워보지 못하고 실패했는데 이거를 오십 개나 우짜란 말이고 하고 가져오지 말라고 했는데 또 그래도 이번에는 성공할 거라고 키워보라고 물 잘 빠지는 흰돌과 화분까지 보내주길래 그래, 인생은 한 번이지만 튜울립 키우기는 그래도 삼세 번은 해봐야 되지 않겠나 해가지고 종묘상에 가서 미니 플라스틱 화분 서른 개를 사고 거름 흙까지 사서 올해는 백 퍼센트 튤립을 피우리라 하고 야심차게 동영상까지 찍어 놓았습니다. 자, 그럼 탱자가 결론이 실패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가 잘못되었을까요? 흰 돌을 깐 게 잘못인가요? 안 그러면 화분이 너무 작나요? 아닙니다. 이유는 전혀 다른 데 있었습니다. 탱자가 첫해 튤립을 심었을 때는 치과에 심지를 않았습니다. 보사르정이 튜울립 구근 남은 것을 열 개를 주길래 집에 가져가서 화분에 심어서 환기 잘 되는 복대꽃에 그냥 두었었지요. 그때는 열 개가 다 싹이 나서 다 꽃이 피었었습니다. 분명 첫 해는 성공이었는데 그걸 알면서도 둘째 해에는 실패를 했습니다. 욕심이 생겨서 치과에 두고 보고 싶어서 치과 진료실 화분에 열 개를 심은 것이지요. 절반도 나질 않더군요. 자, 그럼 첫 해 아파트 야외 복도에 심은 것은 성공을 했고 치과 진료실 안에 심은 것은 실패를 했으면 무엇이 실패의 요인일까요? 이게 햇빛 문제도 아니고 거름 문제도 배수 문제도 아니고 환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걸 알면서도 일 년이 지나자 돌대가리 탱자가 그 사실을 깜빡했고 올해는 웬일인지 남날바꾼이 사랑이 넘쳐서 삶아 먹지도 못하는 구근을 오십 개나 보내주길래 이걸 마 야외 화단에 다 심었어야 했는데 그러면 탱자가 자주 볼 수가 없으니 치과에 두고 진료하면서도 보고 점심때도 보고 할 욕심으로 하나도 빠짐없이 오십 개를 진료실 화분에 다 심었습니다. 결국은 환기 문제와 문제를 알면서도 욕심에 눈이 어두워 실패를 한 것이지요. 근데 얼뜻 성공한 듯 보이죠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가장 먼저 싹이 나고 제일 먼저 자란 싹이 꽃이 피면서 시들어 버렸습니다. 자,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칠일까지 탱자의 삼 년째 실패하고 있는 튜울립 구근 심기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.
튤립을 왜 키우냐고 물어보시면은 이게 구근을 심고 나서 싹이 올라올 때까지 한 달 정도가 걸립니다. 그동안이 정말 지겹습니다. 하지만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정말 매일같이 쑥쑥 자라나는 이파리를 보는 것이 재미가 있고, 완전히 꽃이 피고 질 때까지 십이월에서 삼월 말까지는 치과가 잘 되어도 잘 안 되어도 지루한 줄 모르고 지냅니다. 그리고 사실 특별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화분에 푹 박아넣고 일주일에 한 번씩 물만 주면 됩니다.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만족감이 엄청 높습니다. 그런데 실패하는 것이 있다는 것이 문제지요. 탱자의 삼 년간의 경험상 얻은 결론은 똑같은 날 똑같은 구근을 심어도 싹이 나는 시기와 자라는 속도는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제대로 된 상황이라면은 차이가 있어도 지속적으로 자라나며 한순간도 정체된 순간이 없이 꽃이 피어야 합니다. 마치 하늘로 쏘아진 로켓과 같습니다. 로켓이 올라가다가 멈췄다가 쉬었다가 올라가던가요? 속도가 느리든 빠르든 지속적으로 올라가야 성공을 한 것이지요. 어느 순간 생장을 멈춘 듯해 보이면 그건 지금 아무리 싱싱하더라도 결국 시들게 됩니다. 아이고, 이렇게 예쁘게 활짝 피우는데 뭐 실패했다고 그랬었노 하실 수 있는데 안 그렇습니다. 오십 개 구근 심은 것 중에 꽃이 핀 것만 한자리에 모아서 그렇고 실제 열두 개 정도 피었으니 성공률 이십 퍼센트면 수학적으로는 실패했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. 그런데 이게 희한하게도 한 개라도 꽃이 피면 마흔아홉 개가 시들어 죽어도 그 슬픔보다 한 개 핀 튤립이 주는 기쁨이 더 큽니다. 마치 이순신 장군이 신에게는 아직도 열두 송이의 튤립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. 치과에 튜울립 심으면 안됩니다. 이상 진리와 탱자였습니다.
있는데, 저기?